매일 오전 8시 30분에 찾아오는 주경야독의 오늘의 3분 주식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주식에 대한 시황과 그리고 증권가에서 나오는 이슈들, 그것에 따른 우리들의 관심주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간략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미국 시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0.11% 정도, 나스닥 지수가 1.56% 정도 상승이 좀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잭슨홀 심포지엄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큰 매수세라든가 이제 큰 매도 물량 자체는 좀 제한적일 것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전 세계가 파월의 입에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파월 의장이 이번 주 금요일 날을 어떤 발언을 하게 되는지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장중에 지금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8% 급등을 하게 되면서 오늘 반도체와 2차전지 쪽 국내 관련주들도 상승세가 꽤 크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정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도 대장주격인 테슬라와 엔비디아이기에 제가 이따 뒤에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특히나 이제 엔비디아 쪽은 좀 집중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계속적으로 지금 중국의 부동산발 위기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악재, 그리고 미국은 경기 침체 우려 없이 그래도 완만한 지금 경제 성장을 계속 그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양국이 조금 다른 면모로서 지금 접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국은 지금 기준금리 인하를 좀 결정을 했지만 이후에 경기 부양책을 지금 전례 없는 수준의 큰 규모로 진행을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빠르게 어떤 결정들이 나오는지를 저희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발 좀 경기 부양책 좀 크게 큰 규모로 나와서 중국 경제가 좀 완만하게 랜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엔비디아 8% 급등, 팔로알토 15% 급등, 나스닥이 5일 만에 1.5% 반등 나왔다라는 소식이 좀 나오는데요. 자, 역시 어쨌든 엔비디아가 이렇게 급등 나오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이따 제가 뒷페이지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은 실적들이 많이 상향이 되었고 그것에 따라서 뭐가 필요하다? 주가 역시 올라갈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우리나라에서도 좀 개별적인 부분들이 좀 언급이 되기 시작했죠. 하이닉스가 세계 최고 성능 디램인 HBM3E 개발에 좀 성공을 하게 되면서 엔비디아가 지금 성능 검증을 위해서 지금 테스트에 돌입을 했다, 샘플을 받았다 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똑같은 종목들을 강조해드리고 있는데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피에스케이홀딩스 이 세 개 종목은 계속 top pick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단기 매매 차익 실현을 내셨다가 다시 한번 좀 눌리게 됐을 때 이런 호재를 앞두고 또 서서히 또 매수하는 전략들, 이런 것들은 괜찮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HSBC에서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상향을 했는데 어느 정도로 상향을 했냐? 기존에 이제 600달러 정도 부근에서 780달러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어요. 자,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약 70에서 한 80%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즉 거의 2배 가까이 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지금 전체 AI 서버 추정치가 좀 상향이 되고 있는데 23년도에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 16만 개 정도로 좀 거론이 됐었는데 20만 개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현재 AI 서버 관련해서 얼마나 큰 호황이 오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으로 좀 추정을 해볼 수 있겠고요. 자, 24년도에는 무려 22만 개에서 40만 개로 굉장히 크게 이제 upside가 지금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엔비디아가 38만 5천 개 정도의 물량을 감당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특수 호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거기에 따른 메모리 수요는 또 우리 한국이 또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공급을 할 것으로 좀 추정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AI GPU 수요가 공급을 계속적으로 초과할 것이고 24년도까지 계속해서 클라우드 AI CAPEX가 예상보다 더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이 거론되기 시작하면서 목표 주가를 줄상향하고 있는 증권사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필두로 해서 말씀드린 피에스케이홀딩스, 한미반도체, 그리고 이오테크닉스 등등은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FC BGA 기판 쪽 관련된 증권사 레포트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뭐 삼성전기가 이제 top pick주다라는 얘기도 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 바닥권에 있는 삼성전기 이런 종목, 예를 들어 한 종목을 더 하게 된다면 아까 원래 말씀드렸었던 기존에 제가 관심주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제가 인텍플렉스라는 종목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인텍플렉스 그리고 삼성전기 이런 것들, 대덕전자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이 되겠죠. 그런 것들 좀 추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세계 최대 반도체 설계 기업인 ARM이 어떻게 돼요? 지금 미국 나스닥에 상장을 신청한다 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원래는 매각 쪽으로 방향을 잡았었는데 뭐 보안이라든가 이런 뭐 기술적인 부분들 때문에 매각까지 연결되지 못했고 결론적으로는 나스닥 상장을 먼저 신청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ARM의 지금 순매출은 좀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좀 줄어들 수 있고 그다음 적자로 전환했지만 이건 모든 거의 반도체 기업들의 거의 공통사항이었기 때문에 크게 이제 뭐 의미를 두기보다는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그것에 따른 또 수혜주들은 국내에서 어떤 것들이 거론되고 있는지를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온칩스, 코아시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지금까지 뭐 나스닥 상장한다, 뭐 예를 들어 세계 최대 반도체 설계 기업의 수혜가 예상된다 라는 이야기 나올 때마다 이 세 종목이 움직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장주격은 가온칩스와 코아시아 이 두 종목이죠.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항상 2, 3등주로 쫓아가던 양상이었기 때문에 가온칩스, 코아시아 위주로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제가 오늘 그 처음부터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반도체와 2차 전지가 좀 강할 예정이기 때문에 주도주 섹터로 볼 수 있는 두 개의 섹터가 급등해서 앞으로 예를 들어 초전도체 뭐 이런 테마들은 좀 수그러들 것이고 이렇게 주도주 위주로 올라가는 시장이 우리가 기다리는 시장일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와 2차 전지 쪽은 눌림목을 준다 하더라도 너무 쫄지 마시고 이런 것들은 편하게 홀딩해서 그리고 오히려 보유 수량을 더 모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 8월장이 계속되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어려운 장 없이 수익을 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위기장만 잘 또 생존하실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또 수익 랠리로도 갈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너무 용기 잃지 마시고 항상 성공 투자를 기원한다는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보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에 오늘도 성공 투자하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